샤이니 오빠들 있잖아요. 임과 <laughs> 네. 니분이 어때요 오니 오빠 보고 싶어요. 민호 보고 싶어요. 키 오빠도 보고 싶어요. 키오빠도 보고 싶어요. 다 보고 싶어요. 광희 오빠와 샤이니 중에 한명고르면 하나, 둘, 셋 오니 오빠. 너무 한치의 망설일 게 없는 거 아니에요? 네, 망설일 게없죠아 오니 <laughs> 오빠가 제일 좋아요? 네. 광희 오빠보다? 다음, 아 <laughs> 아, 좋아요. 강이 오빠랑 샤이니 중에 하나, 둘, 셋. 샤이니 스 중에 누가 제일 좋아? 원유 음. 오빠요 아, 진짜? 강이 오빠랑 원유 음. 오빠 중에 하나, 둘, 셋. 원유 음. 오빠죠! <laughs> 뭐 하나, 둘, 셋. 안 아, 필요 있나? 아니, 샤이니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해요? 전 원유 형이요 원유? 네. 강이 형이랑 원유 형 중에 하나, 둘, 셋. <laughs> 오샤이니 섭이한 에 누가 제일 좋아? 요 민호요. 광희 형이랑 민호 형 중에 하나 둘 셋. 액션. 아, <놀람> 아. 왜 광희 형아아왜왜 뭐, 아, 우정 정우정 뭐요? 우정이 아니 그냥 너가 좋은 형광역 왜? 조금 관리 하나 봐, 좀. 이제 계속 살 거잖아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모욕감을 줬어